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걸림없고 보람 가득한 행복한 하루를 축원합니다. 뭐 업이다, 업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어쩔 수 없다 뭐 이렇게 숙명적으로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또 업이라는 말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여야 되는 어떤 집안의 짐덩이 이런 것으로도 말합니다. 그러면은 업이라는 게 과연 그런 걸까요? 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업이다 그랬을 때는 업이라는 것은 좋다 나쁘다를 떠난 개념입니다. 업이라는 것은 karma 해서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짓는 것을 말하는 거지요. 그러면은 업과 아울러서 쓰는 말이 우리가 업보라는 말을 쓰지요. 그러면은 업보할 때 보라는 말은 뭐냐 이거죠. 보라는 말은 이제 빗바까 해가지고 다르게 읽는다. 결국은 업의 결과, 업의 결과, 행위의 결과를 말합니다. 우리는 행위의 결과를 보면은 콩 심은 데 콩 난다. 그렇지요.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면은 콩을 심었는데 즐거운 감정도 <laughs> 생기고 나쁜 감정도 생기고 기분 나쁜 감정도 생겨요. 그래가지고 원인대로 결과가 따라오는데 거기에 다르게 읽는다 해서 이제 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일단 업보다 그러면은 바로 결과입니다. 지난 일의 결과. 그러면 이 업이라는 게 뭐냐 했을 때는 우리는 십이연기에서 어떤 일이 이루어져서 결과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을 자세하게 풀어가지고 해체해서 관찰해 보면은 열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지요. 그것을 십이연기라고 말합니다. 십이연기에서 맨 처음에 출발이 무명입니다. 무명. 어떤 잘못된 판단입니다. 그럼 잘못된 판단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행이 일어나지요. 그죠? 어떤 의도작용, 그것을 형성시키는 작용이 일어납니다. 그것을 구체화시키겠다. 이런 작용이 일어납니다. 그것을 행, 상카라라 그러죠. 그래서 이 행이 들어간 판단, 이것을 우리는 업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보고 그냥 그렇다, 좋다, 아니면은 뭐 그저 그렇다, 싫다 이렇게 느낀 것 자체는 업이 아닙니다.
좋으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싫으니까는 저걸 어떻게 해야 되겠다. 그때부터 업이 된다. 바로 이런 말이죠. 그렇다면은 이 업이라는 것은 먼저 생각에서부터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죠? 신구의, 몸과 말과 생각으로 이루어지는 세 개의 업이 근본이라 그러는데, 세 개의 업 가운데 생각으로 먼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의업이다 이거죠. 의업이 이루어지고 그것이 몸과 그리고 말로서 이제 행동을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행동을 나타났을 때 그것을 이제 그때부터는 다양하게 분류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뭐 좋다, 전체에 이익을 줬다. 그럼 선업이 되는 거지요. 전체를 해롭게 했다. 그럼 악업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선업과 악업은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고 그 시대와 상황, 문화에 따라 가지고 느끼는 감정이 다릅니다. 그래서 선업이다, 악업이다. 이것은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다만 절대적인 기준, 굳이 불교의 절대에 가까운 기준은 뭐냐? 나를 해치는 것이 악업입니다. 나를 이롭게 하고 평안하게 하는 것이 선업입니다. 금생에만 그런 게 아니고 앞으로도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이 업은 생각에 의해서 행동으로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는 그것이 무르익을 때를 기다립니다. 그래서 삼시업이다 뭐 이렇게 말해요. 시간에 따라 가지고 일어난다. 지금은 어제의 연장선이니까 바로 전생에 했던 것이 금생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것을 순생업이라 그럽니다. 그러면은 금생에 한 게 금생에 나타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을 순현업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금생에 한 게 내생에 나타날 수도 있지요. 그러면 그것은 순후업이 됩니다. 그런데 언제 나타날지 모르는 게 있지요. 그러면은 때가 정해지지 않은 부정업이 됩니다. 그래서 삼세라는 시간으로 볼 때에는 삼업이다 하지만은 네 가지 업으로도 나눌 수 있습니다. 어쨌든 그것은 뭐 그냥 인이 있으면은 다르게 익어서 상황에 맞게 나타난다. 내 의도는 나타난다. 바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런 업을 뭐 자세하게 <laughs> 나누면은 뭐 참 많지요. 그죠? 뭐 학파마다 그것을 세분화해 가지고 논리화시키고 체계화시키는 작업이 있어야 되니까. 그렇다면은 이 업이 내 삶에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나에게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느냐 한번 살펴보십시다. 그렇습니다. 현재의 나는 우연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다. 바로 이런 생각이 먼저입니다. 그렇다면은 현재의 나를 이루고 있는 업을 살펴보면은 금생에 내가 지은 게 있고 태어나면서 가지고 온 게 있습니다. 그럼 태어나면서 가지고 온 거는 누가 정해준 거냐? 아니다 이거죠. 그것도 전생에 내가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순생업하고 순현업을 현재는 우리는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업이 의미하는 것은 뭐겠어요? 내가 하려고 했던 의지작용입니다. 그죠? 의도가 숨어 있었고 의지가 있었다 이거죠. 의지라는 것은 어떤 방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다면은 미완성된 방향은 완성으로 이끌려고 끊임없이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이미 한번 뭔가의 사연을 만들었던 업도 또한 그것을, 그 의도를 이어나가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모든 업은 현재 이 순간에서 항상 밖으로 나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인이 되어서 연을 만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여기까지 말하면은 그 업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거구나. 내가 옛날에 한 거니까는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 이거죠. 그렇다면 업이라는 것은 지금의 나를 만들고 있는 지금까지의 나의 의지입니다. 흔히 말하기를 뭐, 뭐 사십 이후에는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라 이런 말을 한다는데 그렇습니다. 내 얼굴을 만든 것이 납니다. 나의 성격을 만든 것이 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나의 자아다, 그죠? 나의 에고다 하는 것. 이것을 만든 것 또한 나의 업입니다. 그죠? 그렇다면 그 나의 업이 어떻게 나를 만들었어요? 내가 하려고 했던 여러 가지 의지들, 선택에 따라 가지고 만들어 온, 그죠? 그런 의지들이 전체적으로 모여가지고 현재 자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라고 생각하는 정체성, 나의 자아는 나의 선택에 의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선택은 관성을 가지고 있어요. 계속 그렇게 이끌어 나가려고 한다 이거죠. 그래서 그렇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난 거와 다르게 내가 새로운 선택을 한다. 그러면은 나의 자아는 나라는 전체적인 나는 다르게 형성이 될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다르게 형성을 합니다. 웬일인지 그렇게 가려고 하는 경향, 지난 업이 이끄는 방향입니다. 그것을 그렇게 가지 않겠다라고 새로운 방향을 정립합니다. 그 순간에 나는 바뀝니다. 지금까지 나를 만들어 온, 나를 형성한 것이 오늘까지의 업이라면 내일부터, 지금 이 순간부터 나를 만들어 나가는 것은 지금 이 자리에서의 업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나의 당연함, 내가 생각하는 경향, 이것을 깨우쳐 볼 필요가 있다 이거죠. 어떻게 깨우칠까요? 알아차림입니다. 이름을 붙이고 끊임없이 왜 그러한가 하고 살펴봅니다. 인연을 살펴본다 이거죠. 그러다가 보면은 이 거기에 필연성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보다 더 좋은 그러한 방향이 있다. 이것을 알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의 선택을 끊임없이 새로운 방향으로 바꿉니다. 그러면은 새로운 자아가 형성이 된다. 그죠? 나를 만드는 것. 바로 지금까지 내가 뭐다 하는 나다, 나의 자아다 하는 그 업식이 새로운 것으로 바뀐다 이거죠. 그래서 지난 경향이나 관성을 벗어나기 시작했을 때 그때부터 우리는 부처님에 점점 더 가까이 다가갑니다. 완성으로 가까이 다가갑니다. 부처님으로 가까이 다가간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그것은 그만큼 고를 만들지 않는다. 어려움을 만들지 않는다. 나를 해롭게 하지 않는다. 바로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를 이루고 있는 것, 나의 업입니다. 이 나의 업, 어제까지의 나의 의지들, 뭔가를 하려던 나의 의도들입니다. 그리고 어제까지의 선택이었습니다. 오늘 무슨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새로운 나가 만들어집니다. 어제까지의 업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듯이 지금의 선택이 내일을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은 내 마음 속에서 이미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루어져 선택이 되어야 그 방향대로 계속 나를 바꾸어 갑니다. 업이란 지금까지 나를 만든 나의 의지작용들, 행위들입니다. 그리고 그 행위의 결과들입니다.
그렇다면은 나는 나를 어떻게 바꾸어 나갈까요? 지금 이 자리의 선택입니다. 새로운 업을 만들어 나가는 것. 그 새로운 업에 힘을 실어주는 것. 바로 새로운 나를 만드는 새로운 업입니다. 어떤 업으로 살아갈까요? 살아온 대로 끝없이 똑같은 삶을 살까요? 아니면은 살아온 것보다 더 크고 넓은 삶을 살까요? 현명한 업의 선택을 바랍니다. 업의 선택하는, 업을 업의 주인으로서 이루는 공덕과 보람과 행복의 하루를 축원합니다. 업의 주인, 바로 부처님입니다. 나를 해롭게 하지 않는, 나를 이롭게 하고 나를 평안하게 하고 나와 관계된 이웃의 모든 관계를 이롭고 평안하게 하는 공덕행의 주인, 보살행의 주인입니다. 업의 주인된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